그럼 이거 간단하게 한번 해볼게요. 뭐 별거 없죠? 자, true일 때 어, 뭐야? 네, 이거 참이죠? <clears throat> 이것도 거짓이죠, 그냥. 자, A가 10이면 10인가요? 이거 참이죠? <clears throat> A가 10이랑 다르니까 이렇게 같지 않다는 거짓이죠. 그러니까 10이 <clears throat> 10이랑 같지 않다는 거짓이죠. 왜냐면 10이잖아요. 자, 근데 A가 10보다 크냐? 이거 거짓이죠. 왜냐면 이제 A는 10이니까 이거는 크거나 같다니까 거짓 참이고, <clears throat> 자, B는 10이다. 그리고 A랑 B랑 같냐? 참이죠. 자, boolean이 뭐냐면 이 true, false만 들어갈 수 있는 변수입니다. 변수 타입이에요. <clears throat> 이제 그러니까 자바스크립트 배웠을 때는 const, let 이거 두 개밖에 없잖아요. 근데 자바에는 이제 변수 타입이 많이 있어요. int도 있고 뭐 double, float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인데 boolean, 이제 boolean이라는 건 true, false만 들어가는 그런 거예요. <clears throat> 자, 근데 boolean C라는 게 이거래요. A랑 B랑 같지 않다래요. 그러면 이건 뭘까요? <clears throat> 거짓이죠? A랑 B랑 지금 같잖아요. A도 10, B도 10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거짓입니다. 왜냐면 이러면 참이겠죠. 근데 다르니까, 아니 같으니까 다르다 하면 거짓이죠. <clears throat> 그럼 얘는 기본적으로 거짓 false 값이 들어갈 거고 이렇게 딱 해주면 출력이 안 되겠죠. 거짓 4는 <clears throat> 거짓이라고 된 건 다 출력 안 돼요. 여기가 true, 이 if문 안쪽이 true일 때만 출력되는 거예요. 그리고 C는 거짓 이 false 값 맞으니까 참이고, 자, 느낌표는 반전 문자 아시죠 다들? false 값 반전하면 true고 얘는 반전의 반전이니까 원래 거 거짓으로 나오고 <clears throat> boolean끼리도 비교가 돼요. C랑 D랑은 지금 다르죠? 왜냐면 C는 false고 D는 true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참이라서 여기가 실행됩니다. 이건 뭐냐면 20이 2보다 크대요. false죠? 10이 3보다 크대요. true죠? 둘 다 true일 때만 true예요, 여기는. 여기 false죠? 어, 잠깐만. 다시 기억이 안 나네요. 빨리 해볼게요. 제가 알기로는 둘 다 true일 때만 true인 걸로 알거든요.
out.println true라고 하면 <clears throat> true가 나오죠. true and false 하면 아마 false가 나오죠. 네, 둘 다 참일 때만 참이에요, 이건. <clears throat> 그러면 <clears throat> 얘는 false겠죠.
맨 앞에 true 아니었어요?
20보다 이게 2가
22보다 크다는 false 아닌가요?
20이 크잖아요.
아, 잘못 봤어요. 거꾸로 봤네요. 네, 이것도 true죠. 아무튼
이것도 true.
연산 순서가 얘네 먼저 돼요. 이런 연산자 먼저. 그러니까 이게 좀 복잡하긴 하네요. 이 앞에 거랑 뒤에 거랑 같냐가 지금 연산되는 거예요. 근데 여긴 true, true, true니까 얘는 앞엔 true예요. 그럼 뒤에 게 false야 이제 참이겠죠? false, 이미 false가 하나 있어요. 그러면 그냥 뒤에는 false예요.
응?
어? 그러면 작동을 해야 되는데?
true가 네,
이거는 이거 true 아니야? true가 아닌 거랑 false랑 같냐고.
10은 10이 아니니까.
아, 이게 지금 그거죠.
이게 false라서.
네.
아, 그렇게 작동하네. 아, 이게 먼저 작동한다. 잠깐만요. 이거는 제가 자, 잘라서 좀 비교를 해볼게요. 여기가 먼저 작동을 해요. 그죠? 그리고 여기가 작동을 하죠. 얘가 참이고 <clears throat> 얘가
처음에
참이죠. 그러면 반환값은 true가 돼야 되는데, 네, 이 논리 연산자가 마지막에 작동을 하는 것 같아요. 연산 순서가. 그러면 이렇게 작동을 먼저 하겠죠.
true랑 false.
이렇게 4개가 전부 참이어야 참이겠죠.
네.
<clears throat> 그러면 얘 참이고 얘도 참이고
아니고.
얘도 참인데 얘가 거짓이죠.
네.
그래서 전부 다 참이어야지 동작을 하는데 하나가 거짓이니까 얘는 동작 안 하겠죠. 얘도 볼게요. 얘는 뭐냐면 둘 중에 하나만 참이어도 동작을 해요. 얘는 이제 or 연산자. 얘는 이런 or 연산자라고 하고 얘는 이제 and 연산자라고 합니다. 네, 이런 게 있어요. 소스코드 정렬. 그러면 얘는 and고 얘는 or예요. 근데 자, 보면 이게 지금 거짓이죠. 그리고 얘도 거짓이죠. 둘 다 거짓이니까 거짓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얘도 거짓이 됩니다. 이거 한번 해봤어요.